오늘은 워런 버핏의 스승으로 유명한 벤저민 그레이엄에 대해서 젠포트의 문호준 이사와 전화 연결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대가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죠.
네, 벤저민 그레이엄 같은 경우는 NCAV라는 전략으로 유명합니다. 청산가치, 즉 유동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시가총액보다 높은 이 전략을 취하는데요. 담배꽁초 전략이라도 이라고도 불리웁니다. 또 오늘 NCAV 전략에서 나온 종목들을 보기 전에 지난번 1월 29일에 추천된 종목들 중에서 네오위즈홀딩스 같은 경우는 어제까지도 101%대 상승률을 보였고요. 그 외에도 한국철강이나 태광산업, 동아엘텍, kisco홀딩스 등이 10에서 30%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즉 최근에 워낙에 가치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대가에서 나온 종목들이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추천되는 종목들을 보면 첫 번째는 동원개발입니다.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77%나 증가한 모습 보였고요. 그다음 한국철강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이 187% 증가했습니다. S&T홀딩스는 영업이익이 0.6%대로 크게 증가하지는 못했고요. 그리고 하이록코리아는 8.3%대, 그리고 kisco홀딩스 지난번에 이어서 나오는데 영업이익 43% 증가했고요. 또 대창단조는 지난 3분기까지 실적이 전년과 유사한 수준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삼영전자 같은 경우도 지난해 영업이익이 99% 증가했고, 서한은 24%, HDC는 328% 증가했고요. 코텍은 오히려 적자 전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뭔가 특이점이 없다 보니까 제가 좀 실적 증가한 부분을 가지고 나왔는데, 사실 실적이 좋지 않더라도 청산가치 자체가 굉장히 좋은 저평가 종목들이라서 충분히 공략을 해볼 수 있는데, 거기다 실적까지 좋아진 기업들은 올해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NCAV 전략을 통해 살펴본 10가지 종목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